아저씨는 뭐 하고 계세요?
풀 매고 있습니다.
올해 마늘 작황이 좀 어떻습니까?
형편없습니다.
어, 왜 그런다 생각해요?
비가 많이 오고 퇴비를 좀 적게 해갖고 그렇습니다.
온도도 높죠. 그 뭔 풀인가요?
이거는 모르겠습니다. 참 필요 없는 풀이에요.
쇠뜨기입니다. 쇠뜨기. 그렇게 뽑아서 제거를 해야지 약으로도 안 죽더라고요, 그것이. 근데 이때 이제 풀 제거할 때도 마늘이, 마늘 뿌리가 다쳐버리면 금방 상하더라고요, 이게. 그래도 이건 무슨 마늘이죠?
공산입니다. 공산.
이거 같은 잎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그 열 개 나왔네요. 잘 된 것 같은데 개 중에는 좀 생육이 부진한 것도 있긴 하네요. 올해가 좀 기온이 올라서 조금.